슉슉슉. 안녕하세요, 친구들. 얼마 전에 그 핸드폰 가방 케이스 만들었을 때 제가 2탄을 만들기로 했었죠. 그런데 2탄을 안 만들고 계속 다른 영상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또 그걸 잊지 않고 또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핸드폰 케이스 2탄 언제 나와요? 그거를 만들어 봤는데 안 예뻐. 생각보다 너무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다시 도전을 할 예정이에요. 한마디로 망한 거지. 그리고 친구들은 낚인 거지. 아, 그래서 그 2탄은 일단 보류. 아, 핸드폰 케이스는 만들다가 망쳤고 오늘은 책상 위에다가 놓고 쓸 수 있는 미니 화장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나라는 친구들이 쓰는 방이나 크레이지가 쓰는 방이나 안방을 제외한 다른 방들은 방이 정말 코딱지만 해, 코딱지. 코딱지만 해가지고 이게 뭐 침대에 놓고 책상 놓고 뭐 아무것도 안 놔도 뭐 별거 안 놨는데도 방이 꽉 차요. 그래서 화장대를 놓을 수가 없는 방도 있고 또 이게 화장대를 놓으면은 방이 엄청 답답해. 이 좁은 방에다가 화장대랑 책상이랑 막 아주 그냥 이것저것 다 갖다 놓으니까 내가 나가야 돼. 가구한테 방을 주고 사람이 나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만드는 아이템은 정말 그 화장대가 필요 없이 책상 위에다가 공간 조금만 빼서 이렇게 올려놓고 쓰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정말 그 공간 실용적인 면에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미니 화장대. 아, 또 말이 너무너무 길어졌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어디 한번 만들어 보죠. 오늘의 재료 빠밤! 이 거울. 저 그 거울 없는데요. 오늘은 이 거울 없으면은 만들 수가 없어요. 화장대에는 거울이 필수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드락 또는 하드보드지. 그러면 이것으로 재료 소개가 끝! 어머나? 간단하네요. 그쵸. 재료는 간단하죠. 그리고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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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짜잔! 도안! 이 도안은 우드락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0.5cm씩 차이가 나는 거는 우드락 두께 때문에 나오는 거라서 하드보드지로 만들 때는 센치가 조금 바뀌어야 된다는 거 참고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도 도안을 따로 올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자, 도안을 보십시오. 짜잔! 도안 첫 번째 장. 짜잔! 도안 서랍 칸. 참고로 오늘 만들 화장대는 서랍이 한 개. 서랍 한 개로 도저히 안 되는 친구들은 이거 도안을 조금 수정해서 서랍을 좀 더 여러 개로 만들면 되겠지요. 그러면 진짜 진짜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고고싱!
하기 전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출발! 자, 먼저 이 도안에서 밑판이라고 써있는 A번하고 옆면이라고 써있는 B번 두 개하고 뒷면이라고 써있는 이 C번을 붙여줄 거예요. 아이코! 아까 재료 소개에서 또 깜빡했어요. 짜잔! 핀침? 오늘도 우드락으로 만들 때는 핀침하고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하죠. 그리고 왠지 확실하진 않은데 양면 테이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양면 테이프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 냉장고 만들 때 썼던 요 종이 테이프도 꺼내줄게요. 뭐야, 갑자기 재료가 막 나와. 친구들은 속은 겁니다. 이 그 밑바닥에다가 이렇게 0.5cm를 이렇게 짝짝짝짝 그어줬어요. 0.5cm 간격으로. 이 옆판하고 등판은 여기 이 선 안쪽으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이거 핀침을 꼽을 때는 빠르게 넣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야 돼요. 왜냐면은 옆으로 삐져나올 때 손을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삐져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가면서 넣어야 돼요. 요 바깥쪽은 보이는 부분이니까 여기 바깥쪽 말고 요 안쪽에다가 테이프를 한번 붙여서 좀 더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C번. C번도 여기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테이프로 한번 더 튼튼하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옆면을 옆에다가 이렇게 쫙 붙여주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는 서랍을 만들어야 되지. 2번, F번, G번. 2번이 서랍 밑판이에요. 2번을 이렇게 딱 놓고선 G를 하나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G를. 짜잔. 요번에는 이 서랍 뒷면은 테이프로 붙여줘도 돼요. 튼튼하게 붙여주고요. 요번에는 옆면 F 두 조각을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는 서랍 앞면. 아, 이게 도안을 실수했네. 아, 친구들 지금 저는 도안을 요 부분이 지금 보이게 그려버렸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가려야 돼요. 이 서랍 앞부분이. 이럴 수가. 지금 곧바로 도안을 조금 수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거랑 똑같이 만드는 친구들은 이거 도안 서랍을 만들 때 여기가 옆면이 9.5cm, 여기를 9.5cm로 만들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막히는 거죠. 옆면이. 앞면을, 뒷면은 이걸로 하고 앞면은 높이를 10.5cm, 높이는 10.5, 옆면은 14cm. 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옆이 좀 남는 거죠. 양옆이 남아야 이따가 이 부분을 가려주니까 이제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지. 이렇게 서랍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딱 붙여주는 거지. 자, 다시 핀침 나오겠습니다. 서랍. 이제 서랍에다가 요 손잡이를 달아줘야 되는데, 아!
아이코! 재료를 또 하나 깜빡을 했네. 실 또는 빵끈 알죠? 그 빵끈 철사 같은 거. 빵끈 같은 거. 또는 뭐 이렇게 철사 요런 거. 그리고 이제 서랍 모양 부분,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줄 요런 장식. 저는 이거 그 지난번에 우리 뜨리 친구가 준 요 그 구슬 장식을 사용할 거예요. 이제 이 철사를 꼽아줄 부분에다가 뻥꾸를 뚫어주는 거예요. 뻥꾸를. 뻥꾸 뚫을 때 조심해야 돼요. 박살나는 수가 있어요. 박살나면은 큰일 나. 우드락은 뻥꾸 뚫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제 요 안에서 이 철사를 이렇게 묶어주는 거지. 빵끈 또는 철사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테이프로 붙여주면은 더 튼튼하겠죠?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오, 괜찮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위판을 또 만들어줘야 되죠. 이 상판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다가 이것저것 막 올려놔야 되는데 이렇게 날카로운 게 조금만 닿아도 이게 흠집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상판에다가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걸로 조금 예쁘게 시트지라든가 뭐 그런 거를 붙여주는 게 좋죠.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마우스 패드인데 <laughs> 짜잔! 마우스 패드를 붙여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이제 이 위에다가 요거를 붙이기 전에 요 안에다가 고정을 시켜주고 붙여주는 게 좋겠네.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얘를 딱 붙여주면은 고정도 되고 모양도 예쁘고, 이쪽도 여기를 이렇게 잠깐 뜯어서 고정을 시켜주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짠! 튼튼해요. 튼튼. 그 다음으로는 여기에다 이렇게 이제 등판을 딱 얹어주는 거죠. 등판. 이제 거울판을 붙여주는 거죠. 거울판. 아, 저는 오늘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동그라미로 잘라왔는데 여기를 자르는 거는 다른 모양으로 잘라도 돼요. 오, 여기를 장식을 이제 어떻게 해줄 것인가. 시트지 같은 걸 예쁘게 붙여줘야 되거든요. 조금 예쁜 거를 찾아와야겠다. 잠시만요. 짜잔! 그냥 이 서랍하고 똑같이 같은 무늬로 붙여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 서랍에서 아까 그 파란색 테두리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핑크색으로 바꿨는데 역시 핑크색이 짱짱! 친구들이 네모로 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동그라미로 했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짜잘짜잘짜잘 잘라줘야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요렇게 짜잔! 계속 바뀌고 있죠? 자, 뒷부분도 핑크색으로 좀 바꿔줬어요. 왜냐면은 저 뒷부분 가장자리도 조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핑크색으로 맞춰줬고요. 이거를 여기다 짜잔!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자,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거울을 짜잔! 요 거울에다가 종이 테이프로 좀 고정을 시켜줄게요. 튼튼하게. 자, 이렇게 거울을 붙여줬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여는 데다가 거울판을 짜자잔 이렇게 거울을 붙이면은 요런 모양. 일단 이제 뭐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장식을 조금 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 눈깔 스티커 또 붙여볼까? 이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를 이렇게 탁 떼어다가, 자, 저기 지금 스티커 하나 붙여줬고요. 지난번에 그 냉장고 만들 때는 쇼핑하는 오빠를 붙여줬으니까 요번에는 이 쇼핑하는 언니를 한번 붙여볼게요. 언니. 짜잔, 언니인지 아줌마인지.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그러면은 이거 지난번에 그 룬샤이님이 보내줬던 비즈인데 여기다 이렇게 예쁘게 붙여줬어요. 와, 진짜 짱짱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화장대 장식은 친구들 취향대로 예쁘게 꾸며주면 돼요. 여기다가 뭐 스티커를 더 붙여도 되고, 뭐 이런 데다가 뭐 비즈를 더 붙여도 되고. 와, 완전 핑크핑크한 예쁜 화장대가 완성이 됐는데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화장품을 한번 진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거울을 이렇게 앞으로 돌려놓으면은 이게 자꾸 내가 나와가지고 이게 조금 민망해 지금. 그래서 이렇게 좀 틀어놓을게요. 립스틱도 놔주고 립 크레용을 서랍에다 놔줘야지. 크레용이랑 선쿠션 같은 것도 서랍에다가 선쿠션 놔주고요. 로션 같은 것도 놔야지. 로션류, 크림도 놔주고요. 자주 쓰는 걸 위에다 올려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주고. 자, 이것으로 내가 만든 책상 화장대 완성! 슉슉슉. 자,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아주 예쁜 나만의 책상 화장대를 만들어봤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그럼 이렇게 예쁜 화장대도 완성을 했으니까 크레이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 이거 책상에 놓고 쓰면 진짜 짱짱이겠는데?